나한테 한 번만 더 이렇게 편한다 했지. 어. 지금도 그냥 화이팅만 넣어. 물어보지도 마. 너 혼자 뭐하냐, 다른 애들 뭐하고 있는지.
준서 안에는 하얀 거 봐. 어디? 배, 배를 깠는데 너무 하얘. 너네 진짜 아니 너는 니는 아프겠어. 너는 땅? 아, 왜 이런 거야 너는?
원- 원장님 근데 면도 안 해요?
아니 나 면도기 갖고 왔어요.
왜 제가 저 공항에서 다 잡혔다니까요.
면도기 갖고 왔어요.
와, 지금 뭐도 아무것도 방송건
약간 마초 느낌 나는데요. 마초적인 남성.
<laughs> 약간 멕시코 사람 같이 변했네.
좋아.
면도를 안 해갖고.
너 지금 너는 역광 아니야?
제가 누군지도 몰라요. 빨리 앉아.
<laughs> 아니 역광? 역광이 뭐예요?
아,
보여요?
네?
아, 보이네.
앉아보세요.
네, 네, 잘 보여요 지금. 어.
안에 차고 앉아. 아, 시원해졌네.
현표야, 현표야, 잘 지냈어? 오, 진짜 시꺼매졌네 눈밑이.
제 선크림.
어, 애들 가까이서 찍어봐야 되겠다. 얼마나 탔나.
근데 이건 아프단 말이야. 따갑단 말이야.
자, 얼굴 한 번씩만 보여줘. 얼마나 탔나 보여주게. 오우 씨, 새까매.
앉아봐.
그러니까.
음.
야, 그거 선크림 이거.
네, 저희가 들고 왔어요. 네, 네, 네.
야, 너도 엄마가 이거 챙겨줬어.
자, 여기 <laughs> 마초, 멕시칸.
아, 쉽지 않아요. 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laughs>
된장 됐어요, 된장.
아, 웃겨.
완전 얼굴 하얀데?
아, 하나 골라.
자, 부모님들 자식들 오- 오랫동안 못 보셨죠? 어, 영상으로나마 잠시 보십시오.
얘들아 인사 좀 해줘.
예, 아이들 잘 지내고 있어요. 제아만 이래요, 제아만. 다른 애들은 다 멀쩡합니다.
저게 익어가지고 저거 근데 괜찮은 거예요?
예.
저거 막 너무 왜, 왜, 왜 어렸을 때 이렇게 하다가 가면
자, 여기 봐. 이십 분, 이십 분 경기야.
네.
가르쳐 준 대로.
네.
어, 재아야. 오른쪽, 왼쪽이야. 처음에 포메이션 스텝 돌돌. 알지? 오른쪽에. 여기 누가 했어?
물 닿으면 따갑.
바짝바짝 붙어. 공이 오기 전에 수비하지 마. 그리고 뭐 가지 마, 마.
그런 거라도 발라줘요.
가지 마.
지금 발라줘요.
너의 멘트가 누군지 그 번호를 먼저 봐. 그리고 쟤네들도 티키타카 할 거야. 툭, 툭, 툭. 근데 코너킥이 되게 좋더라고. 힘이 좋더라고. 킥을 못 때리고 슈팅을 못 때리면 뭐 해야 돼? 바짝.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야, 수비가 예진아, 처음부터 밀었으면 계속 가야 된다. 가서 밀어 돌았을 때.
너무 약간 탄 익어서 이거 얼르고
예진이가 제껴지면 디카바가 들어가야 돼. 형에서 쫓아가는 거야.
그냥 피부가 더 화상한.
뛰어, 준서야. 아? 또 골 넣고 건방건방 떨지 말고. 어? 피니싱 했을 때도 골 먼저 넣고서나 또 난 할 거 다 했다. 그거 아니잖아. 어? 알겠지?
유찬이 눈이 왜 이렇게 까매졌어요?
코너킥, 프리킥, 골킥 나지 마.
눈 왜 이렇게 빨개졌지?
다 가르쳐줬어.
유찬이 눈 엄청 빨간데?
멍 때리지 마. 알겠어?
네.
어?
네. 아니 아니야 눈이 좀 빨, 오른쪽 엄청 빨개졌지?
너네는 선생님이 네! 알겠어? 네! 파이팅 있게 하라 했지? 네! 여름에는 전투력이라 했다. 체력 있는 팀이 이기고 무조건 이기게 돼 있어. 전반에 그러니까 골을 먼저 빨리 넣는 팀은 그걸 지키면은 무조건 여름에 같이 쳐. 선생님 해볼만 하다 했다. 분명히 얘기했다. 엘엠 골킥이 가면은 골키퍼가 가운데를 많이 서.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알았어? 오물이라고 했지. 호두도 오물이고 라인 흰색 라인에서 둘은 올라가 있어. 그리고 그 밑에 밑에 알겠지? 그리고 골킥 날 때 어떻게 하랬어? 이렇게 쓰라 했지. 네. 내가 이렇게 쓰라고 할 때는 유찬이가 왔을 때고 예진이가 공찰 때 공 쪽으로 따라가지. 이쪽 쏠리라고 했다. 바람이 많이 불어. 그리고 골대 여기 있잖아. 슈팅 때리잖아. 너네 잘 들어. 슈팅을 때리면 이게 굴곡이 심해. 패스가 왔지. 띵 뛴다. 수비는 웬만하면 클리어했으면 클리어하고 선생님이 발 밑에 그럼 발 밑에 줘. 뭐 했어? One, two. 장훈 알지? 들어가. 뭐야? 뛰어다니고 정신 바짝 차려. 네. 들어가서 물 한번 먹고 뿌리고 알겠지? 네. 넘어지면 바닥바닥 일어나. 그리고 이기고 있어. 넘어지면 영리 있게 영리. 공 막 주죠. 야, 뛰어가라. 이기면 돼.
응?
어. 지고 있어. 발 밑에. 발 밑에. 발 밑에 줘. 네. 들어오려면 딱 등지고 발 밑에 태윤이도 보고 제압. 십오 일 오기 전까지 사 일 동안 놀고 훈련하고 혼나고
아니, 하지 마.
네, 아이들 컨디션 다 좋습니다.
친구도 만나고 직접
재야만 얼굴이 많이 익어서 빨갛게 다 살같이 다 드러났어요.
최선을 다해. 쓸데없는 파울하지 마. 그리고 빼 안에서 프리킥 가까운 데는 다섯 명. 그리고 프리킥 우리끼리 찰 때는 내가 일 번, 이 번 얘기해줬지. 거리가 먼 상태에서 보고 거리가 먼 상태에서 쓰지 마. 들어가. 알겠지? 파이팅. 들어가.
자, 우리, 우리 친구들이 이제
공 가방이요?
시합 들어갑니다.
쫙 서. 사진 한번 찍어.
베트남 첫 경기, 베트남 일 경기.
여기 여기서 사진 한번 찍게. 빨리 서. 두 장 한 장 여기다 줬어요?
저도요.
여기라고?
거기 없었어요? 아까 어디다 거기다 옆에다 놨는데 날라갔나? 날라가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니. 어머니 그거 한번 찍을까요? 여기서? 이거 아버님들이 한번 잡아주세요. 어머님들 못 잡을 텐데?
어. 어머님이 요거 요거 잡아주고 요거 요거 카메라 아버님
예. 자기야 이거 좀 잡아봐.
뒤로 더 가. 재영이 한번 찍어주세요. 자, 어, 두 장만 더 가세요. 아버님 나랑 바꿔야 돼.
저 저기 뭐지? 세라를 깜빡하고 안 껐을 거예요.
어, 또 찍으세요. 아니, 사진. 잡았네. 오케이, 자, 잘 나와요, 아버님.
와, 좋다 좋다.
자, 보자. 저기 봐, 하나, 둘.
조금만 애들 조금만 옆으로 조금만.
옆으로 더 가, 옆으로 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저기 뭐야? 나 또 손 너네 손 나. 손 나. 아버님 한 칸 내릴까요? 됐어요, 아버님?
네, 하나. 근데 약간 역광이라 좀 어둡게 나오긴 해요.
네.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잘 나온다. 일단 일단 주세요. 일단 주시고.
어디 있었어?
일로 와.
내가 방에 가방을 내가 내가 어디다 던져놨는데 가방을 던져놓은 거야.
동윤이가 안 접을 거죠?
아니 배터리 없으면 라이브 어떻게 해요? 보조 배터리
이쪽으로 와. 아니야, 저거 사십 퍼센트 남았어요. 아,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다. 바람이 이쪽에서 부니까.
이게 물 좀 좀. 형규 여기 그늘에 있어.
저기 팀 이름이 뭐야?
엘엠이요.
엘엠. 아. 어우, 근데 이게 이게 햇, 햇빛 때문에 아, 이게 시꺼멓게 나오네, 애들이. 어떡하지?
그죠?
예. 저 건너편에 가서 찍어야 되나? 그리고 아우, 저 장비랑 어, 저기서 찍어주시는데 저거
누가?
저거 찍잖아. 저기 라이브 엘엠에서 해주는데 저거 저거 뭐지?
아니 근데 저게 유튜브 라이브가 맞아?
유튜브 라이브인가? 한번 저기 엘엠에 물어보세요. 응. 아따, 저기 엘엠에서 장비 좋은 걸로 지금. 아, 다산주니어 아직 멀었습니다. 우리 학부형님들 어떻게 준수 아빠가 저걸 들고 왔어야 되는데 여기. 아, 한번 검색 좀 해보세요. 엘엠에프씨 뭐 유튜브에 혹시 라이브 하고 있는지. 라이브 없어요? 그냥 대충 이걸로 보세요. 라이브 안 한답니다.
어, 근데 햇빛이랑 이게 햇빛이 여기 있어요 지금. 어우 씨.
어, 이거 왜 쓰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잘 안 나와 햇빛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지? 건너편에 가서 찍어야 되나? 그쵸? 제가 절로 가야 되겠죠?
괜찮아, 어떻게 돼? 어떻게 돼? 하라는 대로.
음, 이렇게.
하라는 대로. 준서야, 하라는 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서야, 하라는 대로. 올라가! 위에서 바람 때문에 잘 안 나가잖아.
참고로 바람 어마어마하게 붑니다.
태윤아, 위치 잡아라. 막 가지 말고. 그렇지, 위치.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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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내가 너네 둘을 오물이라고 부르고 있어. 아니, 미리미리 생각 재야야. 선생 걸려있단 말을 안 했는데. 그렇지. 유진아, 한 번에 클리어. 에이, 하준아, 메이트가 먼저 뭔지를 봐봐. 몇 번인지. 성현이도 공이 해 봐봐. 이쪽으로 쏠리면 바짝 잡아. 해봐. 자, 태윤이 와. 태윤이 와. 태윤이 옆으로 와. 해, 태윤이 와. 자, 성, 가. 태윤아 가. 자, 못 들어갔지 말해. 가. 가. 해, 굿. 자, 천천히, 천천히 해. 하준아, 정신 차리자. 윤서 나가지 마. 성현이 안 쏘고. 자, 돌아 뛰어.
괜찮아. 안 더워.
돌아 뛰어.
안 나와.
좋아, 지나가, 유찬아. 가. 잘한다. 컨트롤. 자, 재현. 마무리. 자, 준서 마무리까지. 자, 때려, 때려. Good. 오케이, 위치, 위치, 위치.
아, 정면이었네.
위치, 위치. 공방, 하준아, 공방. 자, 하준아, 머리. 아, 너 성현 안 내려와. 자, 골.
아, 한 골 먹었어요.
하준아, 하준아, 뭐하냐?
일 대 영. 여기 옵사이드 없나봐?
성현!
있나?
가면 안 들어갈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야, 하준아, 이런 거 넘기면 안 돼. 자, 다시 해봐. 야, 이런 거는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지금. 괜찮을까, 해봐.
와, 이게 역바람이라 공이 날아가질 않아.
바람, 바람. 괜찮아.
공이.
계속하면 돼. 괜찮아.
공이 안 날아가.
준서야, 준서야, 아까 잘한 거야.
안 날아가, 안 날아가, 안 날아가.
자, 위에서, 위에서. 바람이 안 날아가. 괜찮아, 계속해. 자, 위에서. 야, 야, 미리 잡으라고 선생님 얘기하잖아. 미리, 미리 하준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지금? 하준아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자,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오무려, 오무려. 하준아, 사람을 보면서 가. 자, 하준. 자, 태윤 컨트롤. 그렇지, 이거야. 자, 와, 치는 거 봐, 치는 거 봐, 치는 거 봐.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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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자, 보.
아웃.
Good, good, good. 자, 볼이 어디 쪽에 있냐? 볼이 어디 쪽에 있냐? 볼이 어디 쪽에 있어? 너 안 내려와, 성현! 됐어. 아, 태윤아, 너 가라 했잖아. 그렇지, 아주 연결! 그렇지, 해, 또! 이거 가져가, 와, 태윤아, 태윤아, 태윤아! 자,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거구나.
자, 자, 스톱, 스톱, 유차, 유차. 천천히, 천천히. 야, 태윤아, 태윤아.
이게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 우리가 공격하는 방향으로는 공이 거의 안 날아갑니다.
자, 안 올 거야, 이제!
자,
Good! 끝까지, good! Good! 끝까지, 끝까지! 네, 어, 예지, 예지! 안 올 거야? 안 올 거야? 재하야, 온다고 했잖아. 자, 같이 가자. 수비 걷어내. 괜찮으니까. 자, 한 번에! 한 번에! Good! 나와야 돼. 준서 빨리 와. 준서 끝까지! 끝까지 진짜야. 가! Up! Up! 연결! 그렇지! 괜찮아. 가야 된다. 네가! 야, 네가! 몸부터, 몸부터! Good! 아, 민서 끝까지! 와, 하준아 와봐. 하준아 와봐. 하준아 와봐. 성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어, 했어.
오,
하준아, 하준아. 선생님 얘기했지? 자, 골쪽 이동. 하준아 이동. 괜찮으니까 해봐. 준서야, 옆으로. 그렇지, 괜찮아.
얘들아 재밌게 이기고 가자, 알겠지?
Good! 준서! 좋아, 가자, 가자! 자, 해보자. 뭐야? 뭐하라 했지? 준서야! 선생님이 이거 하라 그랬어?
야! 뭐해 지금? 하진아 내려와야 된다니까! 내려오라고! 아 진짜! 성현아, 아 예진아 나와야 된다니까. 공간들 그렇지 완전.
열, 열 번 할 건데, 열 번 할 건데, 날이 많이 덥지 않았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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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길게. 예인아. 준서야. 예인아, 너만 가면 되겠냐? 너만 가면 되겠어? 준서한테 얘기하라고! 야, 오잖아. 준서, 그렇지. 아, 유준서 너 그렇게 뛰지 지금. 가야 돼, 예진아 바짝! 와! 오케이. 야, 유준서, 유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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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서, 유준서, 너 지금 그렇게 뛰지? 너 지금 패스 하나, 미드필더도 지금 이 상황 뭐하냐 지금? 뭐하냐?
아이고야. 어, 핸들 핸들.
야, 쟤 올라가는 거 봐라. 쟤 올라가는 거 봐라. 쟤 올라가는 거 봐라, 유준서. 야, 내가 너네들 그렇게 뛰라 그랬냐? 준서가 올라가라 하지 않았냐? 너 안 움직여, 하진아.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업! 태현이 위치!
그냥 흔들지 마. 어우, 왜 이렇게 덜덜 떠냐.
내려가라고 했다. 그래서 내려가라고 했다. 오케이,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나가면 쳐도.
그렇지, 가야 돼. 야, 앞자리. 예진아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거기서, 거기서 하준아. 하준아, 위치가 틀렸다고. 야. 야, 거기서 해야 된다. 야, 성현아. 야. 뭐하냐, 지금. 발 밑에, 발 밑에. 야, 위치 잡아봐. 예측을 하잖아. 가야 돼. 나 하나 성현아. 야, 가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그렇지. 아, 하준아 위치, 아, 진짜. 어, 얘는 야, 야, 야. 너 지금 봐봐, 너 자리를. 봐봐, 하준아.
까똑.
나와, 나와, 일로 나오라고. 일로, 일로 와. 던져. 오케이, 우리 뭐 해?